모닝, 모닝인데 한 팔만 킬로 뛴 거야. 근데 삼 기통이잖아. 삼 기통. 좀 차가 좀 시동할 때도 좀 이상한 소리 나고 차가 무겁고 진동 좀 있고. 근데 플러그를 빼봤어. 근데 일 밀리미터 가까이 돼 있는데 영 점 구오? 근데 영 점 칠오로 맞췄어요. 그리고 시운전 했거든. 플러그 세 개. 그리고 훨씬 시동도 빨리 걸리고 두 배 빨리 걸리고 이상한 끽 소리도 절반 줄었고. 저기 갔다 왔지만 차가 잘 나가. 응, 조용하고. 그 플러그가 얘도 디오지씨거든요. 간극이 무지 중요해. 그래서 메이커는 영 점 구에서 일 점, 우리나라가 일에서 일 점 일로 그렇게 하는데, 그 이리듐 타입에도 일반 노멀 플러그도 마찬가지다 이거야. 좀 간격 좁-, 좁혀가지고 오래 탈 수 있으면 좋지. 그래서 사이클론도 두 개, 예, 에어 필터 다음에, 어, 여기 있죠. 에어 필터 스로틀 카본 청소도 했고 많이 나와. 카본도 앞뒤로. 그리고 초기화도 더 그러면 이씨유, 티씨유 초기화 되는 거지. 칠 분 이상 마이너스 단자 띄었잖아 지금. 예? 그래서 필터 전에도 껴놓으면 세게 미니까 공기 많이 들어가면 좋은 거 아니야. 예, 충분한 산소가 들어가면 좋지. 이렇게 다시 시운전해 볼 거야. 조립하고. 지금 이제 흡기 두 개 달고 플러그 그 간극 조정해 놓고 그 시-, 아파트에 시운전 하는데 아까하고 달라요. 어, 조금만 밟아도 잘 나고 아까는 진동이 좀 있고 반응이 늦고 그랬는데 다르지. 어. 음. 아니 공기가 돌면서 들어가지. 그 다음에 공기를 혼합 잘하지. 아, 커피 설탕 뭐 물하고 잘 저어 마신다는데 뭐가 잘못됐냐고. 응? 완전 연속. 어우, 악셀 반에 반만 밟아도 나가잖아 지금. creeping이라고 있어요. 악셀 안 밟아도. 그리고 밟고 뛰어도 지금 뛰고 나가는 거야. 응? 계속 가잖아.
네.
응? 어, 계속 가. 악셀 뛰었지. 그러니까 creeping이라고 그러는데 여하튼 많이 밟을 필요가 없어. 예. 많이 밟으면 저단 운전이 돼요. 급가속 하려고. 그래서 음, 달려가면서 운전하는 거야. 응? 어. 뒤에서 물도 나올걸? 완전 연소되면은 물이 나와. 씨오투 에이치투오거든요.
예.
그게 최종이야. 얘가 지금 진짜 팔만 칠천, 팔만 팔천 킬로미터 됐다 보면 되겠구나. 이제 정상은 다 됐고요. 음. 그러니까 중고차인데 새 차 이상이라 됐다 보시면 돼. 응? 응. 밟으면 바로 웅 나가잖아. 응, 달리겠다 이거야. 응?
어, 뒤에 한번 볼게요. 조금 밟아서 뭐 물이 금방 나올라나 그건 모르지만 뭐 쇠로 밟을 필요 없지. 괜히 차 망가뜨릴 필요 없잖아. 쇠로 밟아가지고. 배기가 여기 있다. 아이고, 물 떨어지잖아 벌써. 물 떨어졌잖아 이거, 그죠?
네.
어? 어, 물 좀 완전히 되면 물이 나와. 이봐, 좀 검잖아, 그죠? 그동안 불완전 연소야 카본이. 예? 근데 이제 앞으로 배기관도 깨끗해지지. 이봐, 검은 물 아니야, 그죠?
예.
물이 많이 나오는 거야. 지금 완전히 되면 이런다고. 냄새도 별로 안 나. 촉매도 청소해. 어, 촉매도. 어, 그런다고 이거. 어. 나는 뭐 완전 연소로 해서 저공해, 저공해 운동한다 한다 보시면 돼요. 내가 알고 있던 연구소에 십 년 했던 기술 <coughs> 그거를 거다가 발명품 사이클론 완전 연소 시키는 게 내 목표야 사실. 다들 타라 돼. 어. 감사합니다. 어. 이분도 저 친구분이 그 스파크인가? 이건 모닝인데 스파크에 달고 괜찮더라 그래가지고 소개. 여기 광주에, 전라도 광주 여기까지 왔지. 예.